태영호 공사처럼 김정은 체제 출범 이후 탈북한 북한 외교관이나 무역 일꾼이 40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최근 러시아에서 잠적한 북한의 무역 담당 서기관도 가족과 함께 우리나라에 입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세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정은은 2012년 집권과 함께 공포정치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국정원이 파악한 고위층 처형 사례도 매년 크게 늘어 지난해까지 80명 가까운 고위층이 처형당했습니다. 해외 근무 중이던 북한 엘리트 계층의 탈북도 함께 시작됐습니다. 정부 소식통은 김정은 체제에서 탈북해 국내로 들어온 외교관과 외화벌이 일꾼만 40여 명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숙청이나 정치적 박해 대상이 아닌 출신 성분이 좋은 엘리트들의 탈북이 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제적 이유나 자녀 교육 등을 고려할 때 김정은 체제는 미래가 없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그 체제에서는 도저히 앞으로의 삶을 갖다 영위해 나갈 수가 없다 라는 그 생각이 있기 때문에 나왔을 겁니다.
태영호 공사에 앞서 지난 7월 러시아에서 잠적했던 무역 담당 3등 서기관도 최근 부인과 아들과 함께 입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태공사의 탈북에 대해 북한이 아직 공식 반응을 내놓지 않은 것에 대해 통일부는 내부에 미칠 파장 등을 고려해 신중하게 상황을 주시하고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MBC 뉴스 김세진입니다.
이번엔 태영호 공사 망명 관련 속보입니다. 망명한 태영호 공사는 지난달 중순 직접 우리 측에 망명 의사를 타진했고 속전속결로 출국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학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귀순한 태영호 공사는 지난달 중순 런던의 한국 대사관에 직접 망명 의사를 밝혔다. 북한 사정에 정통한 대북 소식통이 말했습니다. 또 망명 의사 타진과 동시에 정부는 영국 정부에 이를 즉시 통보했고 양국이 긴밀한 협조 아래 속전속결로 태공사와 가족들을 한국으로 출국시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간을 지체할수록 목숨이 위태로워 24시간, 늦어도 48시간 이내에 출국했다는 얘기입니다.
비중 있는 인물인데다가 지금 김정은 정권이 망명자에 대한 거의 현장 테러를 지시한 상황이기 때문에 긴급하게 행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적인.
특히 지난달 중순부터 학교에 나타나지 않은 태공사 아들을 감안할 때 한시도 지체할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북 소식통은 북한 외교관의 경우 잠시라도 소재 파악이 안 되면 곧바로 주재국 정부에 출국 금지 등을 요청하기 때문에 망명이 대단히 신속하게 이루어졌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KBS 뉴스 김학재입니다.
태영호 공사의 차남 금혁군은 두 달 전부터 자주 결석했다고 친구들이 밝혔습니다. 그때부터 망명 준비가 본격화됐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런던에서 박진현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태공사의 차남 금혁군이 다녔던 액턴 고등학교입니다. 학교 친구들은 금혁군을 학교 생활에 성실했던 학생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달 전부터는 결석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Towards the end of the year, he stopped coming in as frequent as he did. He'd be in every day. Yeah, but towards like the last 2 months, I barely saw him.
특히 그가 본 금혁군의 마지막 모습은 매우 급했다고 합니다.
But he said, literally, "I'm sorry, I can't help you. I have to go. It's important. Something about family. Bye."
태공사 가족의 망명과 관련해 두 달 전부터 무엇인가 급박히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태공사가 유럽 내 숨겨진 북한 자금줄에 대한 가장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김 부자의 가족, 자녀들 다 유럽에서 공부하고 했고, 이런 생활, 경제적 지원이다, 이런 거 다 유럽에서 했기 때문에.
주영 한국대사관은 태공사의 망명 과정에 대해서는 함구하고 있지만 영국 관계당국과의 긴밀한 공조체제가 가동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런던에서 KBS 뉴스 박진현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북한이 비공식 반응을 내놨는데요. 태공사의 망명을 납치라고 주장하면서도 개인 비리 때문에 망명했을 것이라는 앞뒤가 안 맞는 주장도 펼쳤습니다. 고은희 기자입니다.
북한의 비공식 대변인을 자처하는 김명철 조미평화센터 소장, 태영호 공사가 자유의사로 망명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우선은 그것은 납치입니다. 탈북이 있었습니다. 탈북 사건이. 한 번도 기자회견 없습니다. 자유사 했으면 그렇게 기자회견 시키지요.
망명 동기에 대해서도 태공사가 뇌물을 받았거나 자녀들이 인질로 잡혔을 것이라는 황당한 주장을 펼쳤습니다. 개인 비리로 몰아 체제 환멸로 인한 탈북임을 감추려는 전형적인 흑색 선전입니다. 지난 97년 전 노동당 비서 황장엽 씨 망명 때도 북한은 황 씨를 배신자와 파렴치범으로 몰았습니다. 콩고 주재 북한 대사관 1등 서기관이었던 고영환 씨에 대해서도 북한은 흑색 선전을 펼쳤습니다.
제가 왔을 때도 북한이 100만 달러를 가지고 제가 탈북을 했다 그랬는데 실제로 제가 가지고 들어온 돈은 50불입니다. 지갑에 50달러만 있었는데.
하지만 고위급 외교관들의 잇따른 망명에 북한의 전략은 더 이상 먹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통일부는 태공사가 자발적으로 갔다고 하면 북한이 체제 비하, 패배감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유혹에 빠져갔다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고은희입니다.